저, 저 좀 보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이튼알렌을 착한 사업장으로 선정한 까닭은요. 지난번에 우리 김효석 교수님 또 김장훈 홍보대사와 더불어 이튼알렌에서 어, 수만 명의 그런 쌀값을 보태주시고요. 또 빨간 밥차에 그 쪽방촌 분들과 노숙인들 밥 먹이는 일에 크게 이바지를 해주셨어요. 가구 경매하는 특별 행사를 하셔서 많은 분들 앞에서 그렇게 사회 공헌하시고.
그렇습니다. 제가 사랑의 사업장으로 선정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처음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어, 했던 그 행사가 그렇게 또 되게 좋은, 잠깐이나마 좋은 쪽에 이렇게 잘 쓰였다는 거에 정말 어, 감동스럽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어,
저, 저 이튼알렌뿐이 아니라 여기, 여기 전체에서도 좀 사진 하나.
아유, 옷하고 잘 어울리네, 색깔하고. <laughs> 좋습니다.
Thank you.
<laughs> 아, 인터뷰도 안 해? <laughs>